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사피를 손질하고 있습니다. 제가 외부에서 들여왔고요. 국내산이고요. 소멸이 아, 거의 없습니다. 이게 한 폭입니다. 한 폭이 한 폭이 갈랐습니다. 그런데 뿌리는 예, 좋지 않습니다. 그렇지만 아, 종자성을 내가 보고 사왔습니다. 소멸이 육 년 칠 년 돼도 잘 안되는 사피가 굉장히 드물거든요. 자, 예. 자, 하하, 이제 이걸 또 만들어야 되는데, 아, 우리 경매에서 좀 또 출하를 좀 하고 남는 거는 또 키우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사피 오래간만에 아, 이렇게 많은 촉이 소멸이 안 되고 이렇게 아, 한 폭입니다. 한 폭이 붙는 거니까 상당히 무리가 많은 거죠. 자, 육 년 칠 년 돼도 소멸 안 되는 사피 정말 오래간만에 봅니다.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. 와, 예쁘네요. 참, 이 맛에 우리가 사피를 키우는 거죠.